살아있어서 보니까 그분이 빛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빛은 뭐하고 반대예요? 어둠하고 반대예요. 빛은 어둠하고 반대니까 무슨 뜻이에요? 뭐, 뭐, 뭐하고, 뭐가, 뭐가, 어, 뭐, 뭐가 빛을 잘 설명할까? 뭐가? 빛을 뭐가 잘 설명해요? 빛이라는 건 더 좀 정확하게 말하면 빛이, 빛을 우리가 어, 받았어요. 그러면 반대가 뭐하고 반대라고? 어둠하고 반대지? 그러면 어둠하고 빛하고 어둠이라는 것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요. 생각해봐요. 어떤 건가? 어둠하면 뭔가 어두워, 안 어두워? 뭔가 어두워. 뭐 좀 어두워, 하여튼 어두워. 어? 뭔가 어두워. 어둡다는 게 뭐야? 여러분이 죄를 질 때 어두운 데서 짓고 싶어? 환한 데서 짓고 싶어? 다 죄 져봤잖아요. 예? 죄 져보면 환한 데서 짓고 싶어? 어두운 데서 짓고 싶어? 어두운 데서 짓고 싶잖아요. 그렇죠? 어둡고 아무도 없는 데서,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 괜히 그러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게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일치냐면, 뭐하고 일체가 되냐면 불의한 거하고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은 불의한 거하고 일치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반대로, 자, 빛은 뭐하고 일체가 될까? 의로움하고 일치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자, 빛이라고 하는 것은 딱 비치면서 우리를 의로움을 딱 비춘다? 자, 우리가 어, 사람이 이게 뭐 어, 자, 죄를 졌어요. 뭐 다 죄인이니까, 인간들은 다 죄인이니까. 그럼 죄 졌는데 빛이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빛이셔요. 생, 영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분이 빛이시야. 이렇게 딱 비쳤어. 이렇게 딱 비치니까 거기에 어떤 사람들만 딱 빛에 올 수 있죠? 쳐다보고. 어떤 사람만? 죄인이라니까. 지금 다 죄인인데 빛이 딱 비쳤어. 어떤 사람만 올 수 있을까? 빛이 딱 비치니까 분명히 어두움 가운데 죄를 져, 사람들은. 그렇죠? 그리고 어두움 가운데 죄를 짓고 있는데 빛이 확 비쳐서 아, 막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되잖아. 이러고 싶잖아. 응? 괜히 이러고 싶잖아. 죄를 짓고, 죄를 짓다 보면 막 이러고 싶잖아. 응? 그럴 때 딱 비쳤어. 비추니까 딱 빛이 비치니까 이러고 싶은데 어떤 사람만 얼굴 딱 쳐다보고 나올 수 있죠? 어떤 사람만?
숨지 않는 사람.
어?
안 숨는 사람.
안 숨기는 사람. 그 말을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정직한 사람이에요. 그래요, 나 죄 지었어요. 그래요, 나 죄 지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빛에 비추어 보면 나 더러워요. 그래야 그 사람만, 진실한 사람만, 정직한 사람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사람만 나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숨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정직하지 못한 사람만 다 숨는 거예요. 빛이 딱, 어차피 빛은 비추게 돼 있어요. 그죠? 하나님은 빛이시니까 빛이 비추면 어둠은 물러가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그 어둠으로서 물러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 내가 어둠이라는 걸 드러내면 되는 거야. 내가 죄인이라는 걸 드러내면 되는 거라는 거야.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정말로 죽은 죄인입니다. 당신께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면서 정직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빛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렇게 말할 때는 이 빛이 뭘 가져온다는 거야? 빛을 딱 비치면서 뭘 가져온다는 거야? 정직이라는 걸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 비치면서 성경적으로 말하면 뭘 가져와? 정직이라는 게 뭐야? 무슨 성령님이 그러잖아. 진리를 가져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빛이 비추면 진리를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빛은 진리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빛이 비추어질 때는 진리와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를 지었어요. 우리는 죄인이야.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없어요. 한 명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빛이시야. 어차피 우리가 기도할 때나 예배 드릴 때나 언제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은 빛이시란 말이야. 그 빛 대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내가 정직한 것, 정직한 것밖에 나아갈 수 없는 거야.
네.
박수를 하나님께 한번 영광 돌려요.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할 때 빛은 진리를 가져온다는 거죠. 진리를 가져온다. 그래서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너희를 진리로 인도한다 그런 거야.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만들어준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의 성령 우리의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정직하게 만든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다, 진리를 가져온다. 이 표현인 거예요. 이걸 내가 설명하고 싶었던 거야. 이게 요한복음 일 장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성령이 진리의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정직하시고 또 주님 앞에 어차피 이제 우리는 인생을 그렇게 살기로 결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자, 다시 요약해보면 말씀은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말씀하고 같이 운행을 한단 말이에요. 말씀, 말씀하고 이렇게 생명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 생명은 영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영인데 말씀과 영은 본질이에요. 그 본질인 영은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이라고 하는 것이 생명이라는 걸 전달해서 생명을 받고 보니까 하나님하고 만날 수가 있게 되었다. 만나고 보니까 하나님은 빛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빛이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리가 아니고서 나갈 수 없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죄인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못 갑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거짓말하는 사람은 지옥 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겠어요?
네.
자기를 왜 거짓말하냐 이거야. 자기를 왜 정직하지 못하냐 이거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하는 거야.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속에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 참되게 인도하신다. 왜? 그걸 다 요한이 쓴 거예요. 요한이. 진리로 인도하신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아, 이해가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진리의 성령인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이 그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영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어, 질문?
저,
늦, 오늘 늦게 끝나면 상시 책임이야.
아, 그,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직이, 정직에서 저기 진리의 성령님하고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잘 이해가 안 돼요.
어. 아, 그게 정직한다는 것이 참되다 이런 뜻이에요. 참되다. 거짓이 아니고 참되다 이런 뜻이에요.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마귀 새끼가 나오죠. 마귀 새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 새끼의 특징이 거짓말쟁이에요. 거짓의 아비라 그랬지. 그죠? 거짓의 아비라 그랬지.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본질이 아까 빛이 딱 비춰지면 뭐라 하면 진리만이 참된 것만이 정직한 것만이 딱 비춰진다, 이제 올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마귀 새끼는 그거와 반대가 되는 거예요. 거짓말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을 자신의 그 타이틀을 어떻게 명, 명명했느냐, 이름을, 타이틀을 나는 참된 성령이다.
그러니까 그냥 성령이 아니고 나는 참된 성령이다. 우리 말로 따지면 진리의 성령이다. 그거를 다른 말로 우리가 내가 다른 말로 바꾸면 정직한 성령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진리다. 그러니까 성경에 진리라는 말에 있으면 다 어디든지 번호가 써 있으면 밑에 보면 참이라고 써 있어요. 네.